사진 출처, 경기도 제공, 경기도 우수축산물 홍보와 지역 축산업의 활성화를 위한 이천이십사 경기도 축산 페스티벌이 구월 이십칠일과 이십팔일 이틀간 파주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서 성대하게 개최됩니다. 이 행사는 경기도가 후원하고 농협중앙회 경기본부와 경기도 농수산진흥원이 주최하여 경기도 내 시군과 관련 축산단체들이 대거 참여합니다. 이를 통해 경기도 우수축산물을 비롯한 다양한 농, 특산물이 홍보되고 축산기자재 전시, 먹거리 및 즐길거리까지 다채로운 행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이번 축제의 메인 이벤트 중 하나인 경기 우수축산물 시식 및 판매 코너에서는 G마크로 인증된 고품질 축산물을 특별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또한 현장에서 직접 구워 먹을 수 있는 구이존을 마련해 축산물을 즉석에서 즐길 수 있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구월 이십칠일에는 한우와 한돈 그릴 마스터들의 실력을 뽐내는 그릴쇼가 진행되며 유명 셰프 강래호가 심사위원으로 참여해 그들의 능력을 평가합니다. 또한 인기 유튜버 정유광이 직접 그릴 시연을 펼쳐 맛있는 고기를 굽는 노하우를 현장에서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는 축산물 나눔 행사도 함께 열립니다. 대한한돈협회는 경기도 사회복지협의회에 사천만 원 상당의 한돈을 기부하며 이를 통해 긴급 생계위기 대상자 등 지역사회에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나눔을 실천합니다. 행사 기간 동안 경기도 전통주 시음존 지역 간식존 체험과 이벤트를 즐길 수 있는 다양한 공간도 운영됩니다. 또한 구월 이십팔일에는 버스킹 공연 레크레이션 가수들의 축하 공연과 함께 경기도 최고의 한우를 선발하는 축산진흥대회가 열려 관람객들에게 또 다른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경기도 축산정책과 관계자는 이번 축제는 G마크 축산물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이를 통해 소비자의 신뢰를 높이며 축산업의 발전을 도모하고자 한다며 도민과 축산업 종사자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경기도 축산 페스티벌은 경기도 우수 축산물의 품질을 알리기 위해 개최되는 행사로 축산물 시식 및 할인 판매, 그릴마스터쇼 나눔 행사 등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행사를 통해 경기도 축산물에 대한 신뢰를 높이고 지역 축산업 활성화와 소비 촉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